저 다섯 장을 그 짧게 쓰고 가겠습니다. 우리가 오, 그 한국경제신문에 그 쌓여봤자 쓸 수도 없는 것, 오케이 캐시백, 그리고 항공 마일리지. 근데 항공 마일리지 하면 뭐 돼요? 우리 같이 이게 항공 마일리지도 그 백팔십 일간은 다니고 그 백팔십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은 마일리지가 의미가 있어요, 없어요? 의미가 엄청나죠. 근데 여러분 같이 일 년에 열두 번 정도밖에 안 가잖아요. 그러면 그 마일리지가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래 안 그래요? 그리고 이 년 되면 또 쓸 수도 없고. 근데 여기 한국경제신문에 이렇게 나와요. 카드사 적립률 높은 카드. 적자폭 커지자 속속 단종하고 있다. 항공사도 좌석, 구매, 승급에 마일리지 대폭 늘리고 있고, 이게 고급으로 다 그 뭐야 유튜브도 프리미엄으로 다 전환시키고 있는 것처럼 처음에는 공짜로 모집해놓고 그 광고 보기 싫으면 광고 보기 싫 프리미엄에 오면 광고 안 보고 해줄게. 네가 달달이 만 원만 내면. 그러면 일억 명이 만 원씩 내면 일조입니다. 그러면 일, 일 년에 그냥 십이조 서버비 나와요, 안 나와요? 어마어마하게 돈 버는 거예요. 이것이 회원제 힘이에요. 그리고 포인트는 멀다. 게임은 실시간이다. 시납으로 수입이 된다. 우리는 두 명이 하고 두 명이 하게 만들면 끝나는데 그 솔루션을, 그 솔루션을 구체적으로 정리해라고 시간이 저는 늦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지금 서버는 돌아가요. 그리고 우리가 디비를 구축하는데 디비를 구축하고 우리가 보험회사 들어가면 보험회사 들어가면 그 주민등록하고 이름하고 그 막 모집을 합니다. 식구. 야, 이거 가망 고객 리스트에 보험 안 넣어도 되니까 이거 하나만 해줘 해가지고 이걸 그 만듭니다. 근데 만들어가지고 이 다음에 만나러 갈 때는 선물도 가지고 갑니다. 뭐 수세미도 갖고 가고 뭐, 이? 그 우산도 갖고 가고 이제 선물을 줍니다. 만나러 갈 때는 그냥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험회사 설계사 뭐 들어갑니까 이제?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러 갑니다. 아까 말했듯이, 어? 누나야, 그 엔터 쳐보니까 너 뭐 보험 안 돼 있대. 지금 그거 없으면 큰일 나 해가지고 이 청약서 해왔는데, 그리고 우리 고사장처럼 높을 고자 돈 많이 번 사람한테는 연금 하나 더 넣으라 갑니다. 이백만 원까지밖에 안 냈는데 달달이 한 이백만 원짜리 하나만 더 넣어가지고 노후를 즐겁게 나하고 놀러 다녀야 될 거 아니야. 어? 이백만 원짜리 이십 년 납. 그러면 실제로 그 상품은 이백만 원이 아니에요. 한 달에 이십만 원, 요새는 다 이십 년 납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십만 원짜리 보험회사, 보험회사가 건물이 그렇게 커진 이유 중에 하나가 이십만 원짜리 오늘 설계사가 지 인생 설계하니라고 여기 이십만 원 넣으면 안 되는데 이십만 원짜리 넣으라고 합니다. 근데 이십만 원짜리가 아니에요. 그 상품은 이십만 원 곱하기 일 년이면 이백사십입니다.
십 년이면 이천사백입니다. 이십 년이면 사천팔백짜리 상품. 꼬득이니까 경자엄니 하나만 넣어줘. 우리 도돌이 학비 내야 돼. 이게 도돌이 학비 내기 위해서 저는 이십만 원밖에 안 냈어요. 근데 십구 점 팔 퍼센트는 소비자 환급률에 의해서 환급률이 없어요. 그러면 십구 점 팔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. 사 년 동안 넣다가 사 년 동안 삼 년 동안 넣다가 사 년간은 해지 환급률 있어요. 왜냐면 차비해라고. 사 년 넣었으면 얼마 넣었죠? 이백만 원씩, 이십만 원씩, 이백사십, 구백육십만 원 넣었어. 근데 돈 줍니다. 아름답게. 얼마 준지 알아요? 차비해라고 오만 원 줘요. 왜? 소비자 환급률에 의해서 십구 점 팔 퍼센트는 소비자가 부담한다. 이렇게 그 법률 하나로 보험회사가 만들어진 거예요. 이 아름으로 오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아니에요. 육십만 원 곱하기 육백만 원, 천이백만 원짜리야. 보험회사가 처음에 영업하기 좋습니다. 다단계 방판 해봤던 사람이 보험하면 그 재능을 살려갖고 잘할 것 같죠? 무조건 망합니다. 왜? 이 고급 마케팅인 다단계에서 망해서 보험으로 가니까 안 되는 거예요. 보험이 안 되는 것이 아니에요. 보험 사업이 다단계 시장보다 열 배에서 백 배 큽니다. 금융시장이기 때문에. 우리가 이 디비 구축, 내가 주민등록번호 수집에 가망 고객 리스트를 만들고 선물하고 청약서 만들어서 계약서 옹총총 꿍총총 이렇게 하는 거죠. 다단계 방판만은 이런 것이 없습니다. 적당히 두 명 동그라미 치고 돈 벌고 싶어 합니다. 그렇게 하고 돈 벌었으면 여기 뭐 들어왔겠어요? 돈 벌이라고 바쁘지. 오늘 비도 오고 오늘 부침개 한번 붙여서 여기 탁구 대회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네? 그래서 우리 타이인 시스템은 디비 구축하고 지사장이 되면, 지사장이 되면 아까 그 코드를 가승인 제도를 가져가려고 당분간 삼월 일일까지 원가는, 원가는 약 십만 원으로 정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아까 자기 거 지사 코드 아예 나와가지고 사진 마음대로 넣을 수 있고 자기 이름 바꿀 수 있고, 우리 그 사이트는 지사장제로서 사이트 타이 일오삼 점 컴 빼놓고는 사이트 명이 타이인이 아니에요. 자기 이름으로 되어 있고 밑에가 되어 있어요. 보험에서 고지 의무가 있는 것처럼 지사장, 지사장이 영업을 잘못해보면 이건 할 수 있는 룰이에요. 만 원, 만 원 넣으면, 만 원 넣으면 사백만 원짜리 상 치러줘. 이렇게 지사장이 영업을 해요. 본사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룰이 없습니다. 보험회사나 증권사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.
고지 의무. 근데 고지 의무 기분 좋았을 때는 관계없는데 기분 나빴을 때는 그 고지 안 받았다고 만 원 넣으면 상 치러준다고 했잖아 해가지고 털 빠진 죽놈의 새끼야 이렇게 딱 달려들 때는 뭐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룰이 없어. 그래서 지사장제, 지사장이 책임을 져야 돼요. 룰이 아까 만 원짜리 받으면서 이것을 부금으로 자기가 받으면 자기가 책임지면 되잖아. 왜? 회사는 이 서버는 시스템에 의해서만 가고, 그래서 지금은 전화를 알아볼 사람은 누구예요? 지사장 명단이 있어요. 거기에 전화해, 그러면 지사장은 이 교육 상, 상두레에 대해서 교육 받아야 돼요? 안 받아야 돼요? 받아야 돼요. 마케팅에 대해서 교육 받아야 돼요? 안 받아야 돼요? 받아야 돼요. 저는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루에 일주일에 일 단계씩 가잖아요. 그러면 딱 세 달 후에 우리나라 석권합니다. 전 세계 석권해요. 그리고 디지털 가게를 만들고, 아까 제 거 보여드린 것처럼 제 사진, 그러니까 내가 모집하니까 내 사진 넣어, 내 사진 넣어가지고 보내니까 나도 그렇게 넣을 수 없어? 이렇게 물어본 사람 있어 없어? 두 명만 물어보면 끝나는 거예요. 백 명한테 보내줘. 내일은 또 사진을 바꿔야죠. 내가 이번에 산악회 내 거 코드를 산악회, 우리, 우리 거 산악회 만들어서 산악회 지금까지 갔던 사진 다섯 커트를 날마다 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. 쿠폰 한 장씩. 걔들한테 사업해라고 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사업해라 그러니까 다단계, 불법 다단계. 사업해라고 안 하고 그냥 보내주는 거야. 게임 즐겨라고. 쿠폰 하나. 백 명이면, 백 명이면 하루에 사천 원 쓰는 거예요. 보험 사십만 원, 십만 원짜리 하나 끊기 위해서 날마다 오늘같이 비 온 날은 우산 갖고 갑니다. 우산 있어. 이거 새 것으로 바꿔. 경자야. 왜? 경자를 내가 사랑하니까 그러겠어요? 아니면 보험 하나 끊어야 되니까 그래. 그래, 결국은 끊어야 되지만, 아까 우산은 오천 원은 현실이고, 우산은 현실이에요. 오천 원, 삼천 원. 나는 그 보험 팀에서 오천 원에 사. 소비자가는 육천 원, 칠천 원, 만 원이야. 만 원짜리를 나는 주는 거야. 근데 나는 실제로 얼마 준 거야? 삼천 원에 사가지고 준 거야. 왜? 보험 하나 끊으려니까. 멀뚱멀뚱 쳐다보고 보험 하나 넣어주세요. 안 넣는다 그러면 네. 이렇게 나오는 이런, 아까 말했듯이 이것은 내 방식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. 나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한테는 나는 쿠폰 하나, 두 개, 세 개를 줄란다. 그래서 그 사람 거 가게를 만들어서 이 사용법을 알아야 되겠죠, 내가.
네 거 내가 만들어 와봤어. 사진 넣을 때 내가 사진 보내줄게. 좋은 사진 있으면. 그게 사진, 사진 캡처하는 것도 일이겠죠. 그러면 캡처 잘한 사람이 있어. 아까 오전에 강의했던 김경란 원장이라든지 우리 천숙녀 시인이라든지 그 우리 우리 권 교수님 그 피피티도 사진으로 처리할 수 있게끔 여기 피피티 주면 저, 저것을 우리 교수님 거를 글씨가 여기 피피티용이 아니라, 아니 뭐야 그 자료용이 아니라 피피티용으로 글씨, 여러분 아까 그 다 젊은데 육십 살 먹은, 육십 살 더 먹은 사람들, 특히 나같이 눈 안 좋은 사람에 대해서 배려 차원의 일 점 부족, 강의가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이고 일 점의 배려가 부족해요. 왜? 저 뒤에 앉아 있다가 제가 처음으로 이 앞에 와서 강의를 들었어요. 왜냐하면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. 그러니까 어른들을 위해서 글씨가 좀 컸으면 아까 왜? 그 잉크가 안 달아집니다. 이 피피티는. 그래서 우리가 디비 구축하고 가승인해서 가게를 가지고 가서 이제 어떻게 사용법을 가르쳐주면 우리가 적립사업 솔루션을 가게에서 만들어가기가 힘듭니다. 오늘 여기 걸어오는데 아침에 새벽 여기 뱅글 돌아보는데 네 개가 또 비어있더라고. 이 근처에. 또 어디 누가 일억 이억 일억 이억 하면 일 년, 일 년에서 일 년 반 이내에 또 네 개가 또 부족이 나요. 가슴 아프게. 한 달 삼 개월 이내에. 삼 개월 뒤에 또 네 개가 있습니다. 근데 그 네 개는 또 찾고 또 세 개. 여기 진, 진사갈비 잘 때 안 돼요? 잘 때죠? 이제 저녁 약간 늦게 지금은 안 돼요. 이제 또. 어? 이거 개업 효과라고. 어? 지금 이벤트, 에? 오픈빨. 그게 육 개월 뒤에 계속 되냐 그 말이야. 우리가 아까 권영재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초연결을 어떻게 할 것이냐. 저는 연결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로직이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아까 포인트를 주면 멀다 그 말이에요. 쿠폰을 주면 실시간이에요. 부족하면 또 사. 사서 눌러. 누를 때마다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. 나는 창원에서 제일 열심히 하는데 가맹점은 없어요. 이게 이제 지금 가맹점 나올 때가 이제 돼요, 안 돼요? 이거 내 거 만들어 갖고 그 가게들 해가지고 여기 고객한테 이렇게 줘야지 죽을 때까지 그 식당 하는 것이 아니라 식당 하면서 전국을 식, 식당에서 내가 쿠폰을 뿌렸는데 가는 데마다 쿠폰 타가지고 눌러대니까 돈이 되더라 그 말이야.
그리고 이 가치하고 가치하고 고지를 잘해야 돼. 그래서 우리가 정비 기간을 십육 일까지, 지금 오늘이 칠 일인데 딱 십 일간 어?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하고 사진 저장법 이런 것들, 사진 만드는 법, 내가 산악회를 어떻게 공략할 것이냐, 동창회를 어떻게 공략할 것이냐, 모임들은 정말 많아요. 근데 그 사람을 타이, 타이로 해놓으면 게임의 즐거움과 수, 그 소득이 연결되어 있다는 차원에서 어떻게 연결시킬 것이냐. 물건 가지고 있는 사람 많잖아요. 자기 거, 자기 거 사이트를 단독으로 하면 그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? 포탈 사이트예요. 네이버, 다음, 구글. 우리가 청와대 사이트 여기 못 외우고 있죠? 저도 못 외워요. 외우면 미친놈이죠. 왜? 구글에다가 네이버에다가 청와대 치면 청와대 사이트 외울 필요 없이 누르고 들어가게, 스페링 또 해라 그러면 여기 그 우리 영재 형은 짜증낼 거예요. 그래 안 그래? 청와대 길게 저 영어로 써져 있는 거 그거 스페링 또 다시 외워봐 하면 힘들어, 힘 안 들어. 여기 네이버에다가 청와대 치면 청와대 사이트 나는 누르면 돼. 국민은행, 신한은행, 어? 부산은행, 광주은행 그 사이트를 언제 다 외우냐고. 우리 거 사이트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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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닷컴 해가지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사이트를 만들어갖고 홍보를 잘했으면 여기 안 왔어요. 포탈을 이용해야 돼. 포탈 내 거 쇼핑몰이 뭐예요? 타이 일오삼 점 컴이야. 거기에 내 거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돼? 내 거 물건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거 사진을 항상 어? 영정사진 찍어가지고 나는 영정사진 여기 영정에 들어갈 때까지 열심히 열란다. 다단계 사람들이 이거 진짜 찍어가지고 넣어야 돼요. 왜? 어쩌 바꿔보니까. 예? 그래서 우리가 only two person 쇼 사십은 세 장 곱하기 사십, 이백 원, 오천 원. 소개수당. 두, 두, 두 명. 근데 이거 넣으면 자동으로 넘어가. 오늘 돈 없으면 안 넘어가도 돼. 왜? 이달치는 스폰서한테 줬다고 생각하면 돼. 그래 안 그래요? 스폰서하고 싸웁니다. 왜? 나는 내, 내가 돈이 없어갖고 못 쳤는데 너한테 오만 원 간 거 나하고 나눠 먹자. 이게 또 나눠줄 수도 있지만 이거 아까 이, 아까 그리고 롱천 십만 원 이거 월마케팅이란 게 중요해요. 내가 백 명, 만 원짜리, 만 원짜리든 공짜로든 백 명 소개해 놓으면 여기 오만 원 곱하기 백 해가지고 오백만 원 죽을 때까지 떨어진다. 달달이. 보너스는 얼마 나오냐? 그건 아까 백 명 해놓고 나서 이야기하자.
그리고 Breakaway 오십구 년에 출발한 네트, 그리고 코인 DApp, Decentralized Application 탈중앙화, 그리고 지사장제로 이어지는 이 솔루션에 우리가 그 지사 지, 지사 운용 매뉴얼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일일일 두, 그러니까 일일일 두 명만 하면 이미 본전이에요. 그 다음부터는 보너스야. 두 번째, 그러면 투 플러스 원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. 그리고 가맹점 여섯 개, 가맹점 열다섯 개, 가맹점 천 개 만들면 투 플러스 원, 원 플러스 원, 원 플러스 투. 근데 이 앞전에 사용해보니까 어려웠죠? 어렵지 않아요. 왜냐면 지금은 모든 사람이 사이트에 핸드폰 번호가 기재돼 있어요. 그리고 핸드폰 번호가 등록하고 나면 핸드폰 번호가 기재돼 있어. 자기 지사장이야. 그러면 지사장하고 통화해봐야 돼, 안 해봐야 돼? 해봐야죠. 나하고 거래할 건데. 이게 지사장들이, 저는 빨리 가기를 원치 않아요. 지사장이 공부해야 돼, 안 해야 돼요? 여기 만 원, 내가 급하다고, 급하다고 그 설명해보면 항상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솔루션대로, 이 솔루션대로 여러분들이 천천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